17일차. 닭? 뭐야, 왜 화났어? 왜 화나? 왜 다 야위어 있죠? 여기 풀이 있는데? 이걸로는 성에 안 차는 거야? 얘네 왜 이래요? 밥을 못 먹었나? 여기 풀이 있는데? 기분이 안 좋아 보입니다. 아, 건초를 넣어줘야 돼요? 이 풀로는 부족한 거예요? 로빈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물어나 봅시다. 건초 얼만지. 여기 있네. 점토가 10개 필요하구나. 100원밖에 안 하네요. 돌은 있고. 점토는 어디서 나요? 아, 땅을 호미질을 하다 보면 나온다. 아하. 현재 날짜 게임 시간 기준 17일. 총 호미질한 땅의 칸수 9칸. <laughs> 이거 농사 게임 맞냐? <laughs> 호미질을 안 해놔서 집에 점토가 없겠네. 집에 있는 점토 단 한 개. 어지럽네. 점토 10개 필요하다 그랬죠? 10개가 될 때까지 땅을 열심히 파보겠습니다. 아니, 이거 드랍률의 상태로 보아하니 하나, 둘, 셋. 생각보다 잘 나오는구나. 처음에 여기 돌 때 하나도 안 나오길래 야, 이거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이 땅에다 대고 가차쇼 하겠네 이랬는데, 땅 판 김에 작물을 심으시는 거 어때요? 그지만 작물을 한번 심는 순간 매일 물을 줘야 되는걸요? 딱히 농사를 짓진 않았지만 편안하죠? 예쁜 직사각형 모양으로다가 딱 라인 맞춰서. 아! 잠깐만, 이거 다시 못 메꿔요? 아! <laughs> 아, 나 잠깐 왜 이러냐. 잠깐만. <laughs> 곡괭이질 하면 돼요. 아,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하마터면 여기 다시 메꿀 뻔. 아직 점토 3개 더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이걸 땅을 다시 메꿀 수 있다면요. 이런 건 되나? 한 개라도 나오는 순간 그때부터 동작하는 거거든요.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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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이건 꼼수가 문제일까? 그냥 안 나오는 걸까? <laughs> 이렇게도 안 나오고 저렇게도 안 나오고. 닭들아, 아빠가 이렇게 힘들게 산다. 로빈이 팔지 않아요? 돌, 나무 이런 거 팔았던 것 같은데? 그거는 저기 건축 거기서 판다. 건축이 로빈입니다. 뭐야? 선생님들도 몰랐어요? 이름까지 외우고 있지는 않으시는 거구나. 아, 저는 제 남편들 이름만 기억합니다. 순애 이러네. 남편들 이래놓고 순애? 여러 남편이 있으신데 순애다. <laughs> 아, 공평하게 사랑하면 된다. 야, 마요네즈 장사 잘 되네. 농사 굳이 할 필요 없겠죠? 맞다. 그래서 애들 밥 주는 걸 깜빡해버렸네. 아, 알아서 먹고 있구나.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잠깐만, 얘들아. 아, 다시 행복해졌네. 그건가 보다. 비가 와가지고 밖에 못 나와서 밥을 못 먹었나 보다. 그죠? 개발자가 게임을 만들 때 이 식사 판정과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건초의 식사 판정을 굳이 나눴을까요? 진짜 아무것도 안 심으면 아쉬우니까 당근이라도 심어보자. 일단 비료를 깔고, 아니, 저 비료를 다시 팔 수 없나? 어?
이러면 그냥 비료가 증발하네. 꼭 농장이 직사각형 형태여야 할까요? 어차피 스프링클러를 뿌릴 것도 아니고 내가 가내 수공업을 할 거라면 자유분방. 저희 당근들은 자유분방하게 자랐기 때문에 생각보다 맛있는 편입니다. 근데 저희가 점토를 모은 이유는 저장소를 만들어서 건초를 공급하기 위함이었고요. 건초를 공급하기 위함은 닭들이 배고파 하니까였고, 근데 닭은 지금 배가 고프지 않고, 그럼 나는 왜 이틀간의 허송세월 보내는 중. 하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원래 대부분의 인생은 허송세월이거든요. 현실에서도 우리 이틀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놀기도 하잖아. 그러면 조금 이틀 손해본 느낌이 아니지 않을까. 농장 건물 건설하기. 드디어 나도 저장고를. 자, 저장고의 위치는 여기. 아, 생각해보니까 만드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는구나. 봐봐, 이 친구도 내일부터 시작하잖아. 오늘 당장 시작 안 하고. 오전 11시인데. 역시 프리랜서인가? 저장소가 건설되는 동안 낚시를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건설되자마자 바로 그냥 치킨집 8마리짜리 살 수 있게. 아, 그리고 도끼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그걸 깜빡했네. 마요네즈 기계도 하나 만들면 더 좋다. 그러려면 광산을 가야 되고, 광산을 가려면 곡괭이랑 칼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끝이 없네. 여기 만들고 있네. 부탁이 있어. 요리에 쓸 신선한 콜리플라워가 하나 필요해서 혹시 가져다 줄 수 있냐? 콜리플라워? 이건데? 오, 마침! 야, 이거 어떻게 맞췄어? 이거 <laughs> 아, 잠깐만. 콜리플라워를 키우고 있는 건 알고 달라고 한 건가? 아니면 콜리플라워를 키우니까 트리거가 발동을 한 건가? 혹시 아시는 분 있나요? <laughs> 몰래 와서 봤다. 아, 그러니까 우리 농장 와서 보고, 야, 저기 <laughs> 콜리플라워 잘한다. 하나 달라고 하자. 그죠? 아, 있는데 달라고 해야지? 야, 있을 때 주라고 해야 돼. <laughs> 미리 봐도. <laughs> 시장 조사를 미리미리 해놓는 거죠, 사람들이. 조디의 부탁. 조디는 누굴까? 조디는 쌤 엄마다. 쌤은 누군가요? 보드 타는 양아치. 그렇게 말하니까 바로 이해가 됐습니다. 그러면 보드 타는 양아치의 어머님 조디. <laughs> 와. 오, 이 내비게이션 정확하네. 너무 맛있어 보인다. 딱 내가 원하던 거야. 노란 카레랑 완벽하게 어울린다. 아, 카레에 넣는 거예요, 콜리플라워를? 카레 맛있겠다. 카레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네. 내가 잘못 봤나? 여는 시간 2시부터 2시? 일을 안 하시네요. 아마 오후 2시부터 새벽 2시겠죠? 14시라고 표현을 좀 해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 보고 <laughs> 뭔가 했네. 건초 조각. 여기다가 이거 집어 넣으면 되는 거예요? 아닌데? 그냥 이걸 이렇게 밀라고요? 아! 그러면, 아!
아, 이렇게 내려오는구나. 어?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블루투스 샤워기 마냥 블루투스 건초? <laughs> 분명 건물을 여기다 지었는데 저장고를 딱 연결하고 보니까 여기서 <laughs> 건초가 나오는, 이것이 바로 블루투스. 그죠? 기계식 농장 희망 버전이죠. 너네 블루투스 hopper 아니? 이거다 이거. 그렇지. 돌. 안 캐. <laughs> 안 해. <laughs> 누가 저기서 돌 나오는 거면 나도 하고 싶지 않아. 구리도끼. 가끔가다 유물도 나와요. 전정동석, 점토. <clears throat> 제가 운이 안 좋은 거죠? 오! 땅의 수정! <laughs> 이래서 사람 마음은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니까요. 처음에 점토 나올 땐 기분이 안 좋았다가 땅의 수정 나왔는데 마요네즈 만들 생각에 기분이 좋아져 버렸죠. 근데 땅의 수정도 기증할 수가 있네? 아, <laughs> 기증이냐 마요네즈냐 그것이 문제다. 기증은 나중에도 할 수 있으니까, 그죠? 마요네즈도 나중에 만들 수 있는데, 하지만 마요네즈죠. 잠겨 있습니다. 여기도 일 안 하네. 12시부터 12시까지 일하네. 나도 회사한테 이렇게 할까? 저 9시 출근해서 9시 퇴근할게요. <laughs> 어? 그렇게나 일을 많이 하시게요? 네네. <laughs> 바로 9시 자리 앉자마자 9시네? 퇴근해야겠다. <laughs> 바로 12시간 노역. 그렇죠. 대부분 붙잡혀서 12시간 일하게 되죠. 로빈의 잃어버린 도끼 찾기. 아까 로빈 도끼 있던데? 일은 어떻게 한 거야 그러면? <laughs> 아니, 로빈이 제 저장소 만들 때 도끼로 열심히 두드리고 있던데요? 아, 그래. 새로 만든 도끼. 그죠. 농장 정리도 한번 시원하게 밀어줘야겠죠? 여름철에 머리 밀듯이 그냥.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여자분들은 잘 모르시겠는데 남자들은 부모님들이 그런 말 하시거든요. 여름이니까 날씨 더우니까 머리 밀어라. <laughs> 근데 겨울에는 절대로 머리 길라고 안 하시죠. 어떻게든 머리 밀게 하시려고. 짧은 머리 좋아하셔가지고 부모님들은 날씨 더우니까 머리 짧게 자르는 거야. 그럼 겨울에는요? 겨울에는 지저분해 보이니까 짧게 잘라라. 뭐 그런 말 하시긴 하는데 차라리 시원하게 그냥 짧은 게 좋다 이러면 되는데 짧게 자르면 시원하게 잘 잘랐다고. 짧게 자르면 학교 가서 친구들이 놀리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로빈이 왜 없지? 아, 이게 로빈인가? 아, 데이트 중이야. 아, 그러네. 데이트 중인데 제가 일 시키러 왔네요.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데이트할 사람 없는 나는 서러워서 살겠나. 그러면 오늘은 뭘 해야 될까? 채집한 거 2개 번들 채울까요? 무슨 채집이요? 이거? 와사비랑 무. 와사비랑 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당근샷. 이 운동화는 못 파나? 아, 운동화는 그 상인한테 팔았던가? 이렇게 팔고 도토리도 안 쓸 것 같고. 와사비랑 무. 여기서 와사비랑 무가 나오는 거죠? 방금 다 팔아버렸다. 에? 아니, 와사비랑 무는, 아, 와사비랑 무처럼 생긴 걸 <laughs> 와사비랑 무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 나 와사비랑 무라길래 와사비랑 무가 없네. 어디서 <laughs> 나오는 거지? 이러고 있었는데, 아, 그 리코랑 고추냉이 말씀하시는 거구나. 입력값을 <laughs> 정확히 하지 않은 저의 잘못입니다. 아, 아니요. <laughs> 아, 물론 그 선생님 쪽의 과실도 예, 한 7대3 정도로 생각합니다. 제가 3, 아니, <laughs> 제가 7이고. 근데 그거는 어차피 지나다니다 보면 하나씩 나오니까 네, 그때 하는 걸로. 내가 잘못 봤나? 밖에 고양이 있지 않았어요, 여기? 여기 고양이가 있었는데 들어가니까 여기도 고양이가. 야, 드디어 10,000원 모았다. 할아버지께서 남겨주신 봉투에 돈이 담겨 있었다. 500골드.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주시지 같은 말은 하지 않도록 합시다. 아무도 그런 말 안 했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10,000원의 행복. 바로 그냥 닭장 사버려. 이거지. 건축. 어? 아, 닭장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구나. 8개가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laughs> 4개 플러스 되는 거네. 두근두근 했는데 조금 별로네요. 그러면 닭을 총 4마리를 더 사야 되니까 3,200원까지 모읍시다. 닭장 업그레이드 되는 동안은 닭이 달걀을 안 낳으려나? 집을 잃었으니까, 그죠? 어? 잃어버린 도끼를, 아, 이게 로빈이 잃어버렸다는 도끼구나. 아니, 로빈 도끼 없이 일 잘만 하던데. 로빈한테 갖다 주러 갑시다. 안 돼, 로빈. 로빈 또 데이트하러 가지, 너. 다른 도끼 쓰다가 발가락을 잃을 뻔했다. 아, 도끼가 여러 자루 이미 있었구나. 얘네 둘이 인게임 설정상으로 만나는 사이예요? 맨날 여기 이러고 있네. 아, 부부예요. <laughs> 만나는 사이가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부부셔. 아이고. <laughs> 아, 뭐야 뭐야 할 뻔했는데 그냥 <laughs> 부부셨네. 건초는 있나요? 건초는 없는데 아직 비가 온 날이 없어서 애들이 건초를 안 먹었을 거예요. 비가 하루도, <laughs> 아, 애들 귀엽게 자네. 비가 하루도 안 와서 지금 건초가 하나도 안 줄었습니다. 애들도 양식보다 싱싱한 풀 먹고 싶은 거죠. 우리가 양식장 회 말고 자연산 회 원하듯이. 그 회 중에 양식이 자연산보다 더 맛있다는 회가 몇 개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고. 회 먹고 싶다. 그러게요. 친환경 먹거리다. 님들 나중에 그거나 합시다. 주말 같은데 시간 맞춰가지고 다들 회 한 접시씩 시켜. <laughs> 아, 근데 그런 거는 말복 같은데 닭 같이 먹고 이러면 좋은데. 말복이 며칠이지? 말복 2주 남았네요. 닭 여러 마리씩 키우면서 말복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하는 거 좀 죄송하긴 합니다만은 <laughs> 매일 큰 알을 낳지 않으면 황홀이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아니, 가만히 보면은 저는 그렇게 싸패 아닌 것 같아요. 보통이 아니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양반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것도 구분 있지 않아요? 달걀 낳는 닭이 따로 있고 치킨용 닭이 따로 있지 않아요? 그 씨암탉이라 그러잖아요. 이름이 C1부터 C4니까 씨암탉이긴 한데 그 달걀도 판매용 달걀이 아니라 달걀에서 닭을 키우게 하는 그런. 내일 우리 모두 봄꽃 무도회를 위해 모일 걸세. 저 죄송한데 그 알러지 있는데 안 가면 안 되나요? 파트너를 찾을 수 있다면 파트너를 못 찾아서 아니고 알러지가 있어서 못 갈 것 같은데. 왕따 무도회라뇨 선생님. 아, 이래서 사람들이 계속 인사하고 그런 거 하는 거구나. 그래도 저 12명한테 인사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했고요. 이렇게 된 김에 저기 가서 인사 그거 인싸들이나 하는 거 아니냐.